오가닉티, 예, 오가닉, 오가닉티 코스메틱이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오가닉, 오가닉티, 예, 코스메틱 한번 보시면, 예, 먼저 오늘 조금 오르잖아요. 근데 이게 동전주예요. 그죠? 이게 사백이십칠 원. 예, 이제 먼저 보시면, 어, 어쨌거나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이 고가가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추세잖아요. 계속 이렇게. 예, 그리고 지금 보시면 요 추세대로 보면 이 라인도 지금 통과하지 못했죠. 그러니까 계속 빠져요, 주가가. 오늘 조금 올라오는데 요 일대를 보게 되면 예, 여기서 약간은 조금 정체 구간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이렇게, 그죠? 예, 보시면 이제 여기를 유심히 보면 거래도 제일 많은 구간입니다. 지금 이 구간이, 그죠? 이렇게. 예. 근데 이제 이 선을 타고 계속 내려오기만 하는데, 내려오기만 하는데, 이쪽으로 한번 이렇게 돌리게 된다면, 이 선을 돌리게 된다면, 에, 이천십육 년서부터 계속 하락하던 흐름이 한 번은 추세적으로 바뀔 수 있는 위치이긴 하죠. 그죠? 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이 종목이, 에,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음, 어, 오가닉티 코스메틱이, 예, 코스닥 외국 기업이잖아요. 그죠? 시, 자본이 한 사백사십육억 정도 시가총액이, 그죠? 굉장히 뭐, 예, 빠지고 있는 추세인데, 에, 제가 얘기 드리는 건 이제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주식은 사실은 이제 손을 안 대는 게 좋긴 하죠. 그죠? 안 대는 게 좋긴 한데, 제가 얘기 드리려는 건 뭐냐면, 흐름이, 흐름이 이렇게 계속 내려갔다가 이 흐름이 바뀔 때는, 예, 사실 이제 이렇게 기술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반등을 했다가 빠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여기서부터 부활해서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왕왕 봅니다. 그죠? 그러니까 다 죽어가던 기업을 살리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 에, 그런 차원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때는 항상 대응이라는 차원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 대응. 에, 그런 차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에, 제가 이제 얘기, 여기 차, 차트, 여기 일봉이죠? 요거 하나 이제 소개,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에, 요런 지점을 한번 볼게요. 에, 요렇게 빨간 선이 요렇게, 그죠? 빨간 선이, 에, 여기 노란 선을 요렇게 넘어가는 지점들을 한번 보게 되면, 빨간 선이 이렇게 노란 선을 넘어가는 지점, 요렇게, 그죠? 에, 빨간 선이 요렇게 노란 선을 넘어가는 지점, 요렇게 보면, 예, 여기 빨간 선이 이렇게 돌아가는, 넘어가는 지점, 그 다음에 여기 빨간 선이 이렇게 넘어가는 지점, 예, 빨간 선이 이렇게 넘어가는 지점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보시면 에, 여기서부터는 에, 주가가, 아, 주가가, 에, 그러니까 여기를 한번 유심히 보면, 예, 주가가 여기 노란 선을 빨간색이 넘어가면서부터 이렇게 탄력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리고 여기서부터 죽어요. 그죠? 여기서부터는 탄력적으로 이렇게 갔다가 이제 여기서부터 죽죠. 그죠? 여기서부터 예, 주가가 이제 그때부터 빠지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다시 또 탄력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그래서 여기서 조금 반등의 김이 좀 있다가, 그죠? 다시 또 요 지점 되니까 또 그때부터 주가는, 예, 죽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출렁거렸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보면 요 구간이 또 출렁거리죠. 조금, 그죠? 이렇게. 그러다가 또 약간 죽었다가, 예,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데, 예, 여기서 보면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이 이렇게 나온다가, 나오죠. 여기까지는 이렇게 나오다가 자연스럽게 여기를 보게 되면 추세선을 이렇게, 예, 돌리는 시점이 하나 나오죠. 근데 그러면서 이 저점을 이렇게 어느 정도는 이렇게, 예, 고정을 시켜 놓고 약간 변형을 주고 이렇게 올라가죠. 제가 주목하자고 하는 단계는 바로 이런 단계죠. 이런 단계. 다른 단계도 아니고, 그죠? 그러니까 흐름이 기본적으로 바뀌어 놓은 상태에서, 음, 흐름이 기본적으로 바뀌어 놓은 상태에서, 바뀌어 놓은 상태에서 그때 전체적인 흐름을 바꾸려고 하는 이 구간을 가만히 보게 되면, 예, 그러니까 추세 전환이 일어나는, 예, 그리고 나서 보면 올랐다가 약간 여기 이탈했다가 다시 가죠. 저는 이제 요런 구역을, 요런 구역을 눌림이 아니냐 이렇게 보는 거고, 요게 추세 전환이 일어난 요 지점. 예, 여기보다는, 여기보다는 여기가 훨씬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죠, 이 구간을. 예, 그리고 나서 이 대추세를 이제는 깨버려요. 깨버리면서 그때부터는 이렇게 올라가던, 그러니까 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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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수렴을 해서, 수렴을 해서 한번 이렇게 시세를 줬다가, 예, 줬다가 깨니까 반등을 하지만, 반등을 하지만 이 라인을, 예, 그러니까 지지 삼아서 올라갔던 라인이 저항이 되면서 그때부터는 고점이 이렇게 깨나간다는 거죠. 이렇게. 예, 그런데, 예, 오늘의 이렇게 모양을 보면 이제 여기는 이렇게 계속 내려오던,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렇게 내려오던 흐름이 이렇게 바뀔 때가 중요한데, 얘가 이제 멈추고 옆으로 기면서 이렇게 바꿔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위치가. 예, 그래서, 예, 소위 말해서 이제 그물 안쪽으로 이쪽으로 보면 이렇게 빨려 들어가 보려고 이렇게 폼을 잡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도 보면 이제 거래도 죽었다 이렇게 거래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거를, 이 내용이, 이 회사가 어떤 내용을 갖고 반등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모르겠으나 이게 뭐 그 투기 목적이 들어오던, 예, 돌렸다라는 그 사실 자체는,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되게 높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런 현상이. 예, 더군다나 지금 이 자리는, 더군다나 이 자리는, 이 자리는, 예, 보다시피 예, 최근에 들어와서, 최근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예, 처음으로, 그 옛날부터, 그 전부터, 최근에 들어와서도 마찬가지고, 예, 그 전부터는 이 자리 월봉과, 예, 여기 이제 주봉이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월봉이고요. 동시에 넘어가려고 이렇게 폼을 잡는 구역입니다. 이렇게, 그죠? 동시에. 이렇게. 이쪽으로. 그래서 얘가 지금 노란 선이 빨간 선을 이렇게, 노란 선을, 아, 빨간 선이 노란 선을 이렇게 위쪽으로 말아보려고 하죠. 이렇게 위쪽으로. 그죠? 이렇게. 그러면 요 모양새가, 예, 지금 요 모양하고 많이 비슷해져 간다는 거죠. 이 모양하고. 이 모양하고. 예, 그래서, 에, 오가닉티 코스메틱은 동전주이긴 하지만 이런 건 공부 차원에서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예, 이 얘기는 결국 그 저녁마다 제가 방송할 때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 예, 이거 공부 차원에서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런 내용 때문에 그렇죠. 주가의 움직임을 가만히 보면요, 일방적으로 내려가나 일방적으로 올라가는 것보다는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을 갖추다가, 예, 서서히 저점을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갖추다가 다시 고점을 이렇게 낮추다가 지금 이 자리가 저점 이렇게 높여보려고 하는 거죠, 결국은. 그러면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낮췄다라고 하는 건 결국 이렇게 고점과 저점과 동시에 내렸다가, 고점과 저점을 동시에 이렇게 올렸다가 고점과 저점을 동시에 이렇게 내렸다가 이제 돌아가려고 하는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이런 자리를 우리는 변곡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얘를 보게 되면 월봉에서는 이 상태가 처음, 그러니까 계속 내려오기만 흐름이죠. 주봉을 보더라도 계속 내려오는 그림이에요. 돌린 적이 없어요. 그죠? 이렇게, 그죠? 흐름상을 보게 되면. 예. 여기서 일봉상을 여기서는, 예, 요 구역에서는 살짝 한번 이렇게 대반등을 치는 구간은 있긴 했으나, 있긴 했으나, 어, 시선을, 에, 월봉과 주봉으로 가면 돌린 적이 없다. 그죠? 예. 근데 이번에 얘가, 에, 처음으로, 처음으로 이쪽으로 한번 돌리려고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런 자리에 공부 차원에서도 주목 대상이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돌린다면, 이렇게 돌린다면, 에, 얘 보시면 이렇게 가던 놈이 처음으로 돌리게 되죠. 예, 그리고 이렇게 오던 놈이 월봉에서, 예, 처음으로 돌리게 되죠. 이런 자리, 처음으로 돌리는 자리들은 일단 주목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예, 오가닉티 예, 코스메틱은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공부 차원에서도 한번 보신다면 도움이 될 겁니다. 만약에 얘가 이제 머리를 들게 되면은, 머리를 들게 되면은 이런 새로운 선이 또 하나가 생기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추세선이. 그죠? 그러면 여기까지 가서 여기를 통과시켜 줄 것이냐, 다시 꺾을 것이냐. 그러면 전체적인 흐름이 여전히 이렇게 내려오는 흐름이 되죠. 다시 또 이렇게. 예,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지금 얘가 갖고 있는, 예, 올라간다면 이제 저항이 또 하나가 육백사십구 원쯤. 그러니까 지금이 사백삼십 원인데 이렇게 올라간다면, 예, 이렇게 올라간다면, 예, 여기를, 예, 잠깐 보게 되면 얼마까지 반등이 될 수 있는 구역을, 예, 한번 이렇게 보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에서 칠십이니까 한 사, 오십 퍼센트는 반등할 수 있는 구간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기술적으로 반등해서 더 이상 못 올라가면 또 다시 떨어지겠죠? 아니면 이제 통과하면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반등이 세게도 일어날 수 있는 구역이라는 거죠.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차원에서는 예, 황 대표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대응하려고 하는 마음 먹으면 일단 이런 데서는 유심히 보다가 에, 결론적으로는 얘가 이제 에, 세부적으로 이렇게 당겨서 보면, 이렇게 당겨서 보면, 어, 이런 윗꼬리가 약간 달기 시작하잖아요, 오늘. 그죠? 근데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근데 이제 윗꼬리가 단 이유는 지금 이렇게 걸려서예요. 그죠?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부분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 얘가 지금 이렇게 넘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여기를 고정을 시켜 놓고요. 그죠? 예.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 곤란하죠. 그죠? 이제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쪽으로 계속해서 출렁거리다가 여기를 넘어가 준다면 이렇게 랠리가 펼쳐질 수 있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는요, 네, 저는 이렇게 해요. 어차피 주식 매매는 전 손절을 각오하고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런 거 매매한다는 건 잡주를 건드리는 거니까, 예, 주식 매매에서 기본이 안 됐다 이런 뭐, 음, 뭐라 그럴까요? 평가들 받을 수도 있겠지만, 예, 그냥 대응 차원으로 본다면 만약에 벗어나면 손절할 생각하고 이걸 한번 노려볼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얘기 드리는 겁니다. 이게 예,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이제 기술적 반등에서 기술적에 의해서 우리가 노려본다 이렇게 하는 거죠. 아시겠지만 지금 코로나가 풀릴 것 같아서, 예, 풀린다고 같아서가 아니라 지금 거의 뭐 이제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음, 아침에도 이렇게, 그죠? 특별여행주의보 해제라고 하는 이런 내용이 나와서 아마, 에, 이게 코스메틱이니까 여행, 아, 이게 그게 화장품 관련주잖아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마스크 벗으면, 예, 제일 먼저 여행, 인터파크, 참좋은여행, 노랑풍선, 면세점, 호텔신라, 그다음 화장품, 리더스 코드메스, 이참불, 토니모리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중에 하나라 이런 것을, 예, 저는 얘기하는 게 덩달아서 업종에서 이제 핑계 삼아서 기술적 반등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사실 이제 이런 것을 같이 생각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끌을 때 이미 우리는 에, 코로나가 지금 요거, 어, with 코로나가 이제, 에, 이제 이 얘기가 나오는 뻔한 거였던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에, 이제 이 얘기를 섞어서 얘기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긴 한데 차트가 갖고 있는 내재적 가치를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가치, 내재적 가치보다는 차트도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한번 설명해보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그런 건 참고사항으로만 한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까요? 아니면 리더스 코스메틱 한번 볼게요.
어, 리더스 코스메틱을 한번 같이 보게 되면, 어, 이제 한번 볼게요. 오늘 얘도 좀 이렇게 반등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 관자 쓰면 관리 종목이죠. 근데 보시면 얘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계속 내려오기만 했지만 최근에 한번 볼게요. 최근에 보게 되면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얘가 먼저 이렇게 여기서 이런 내용이 나올 게 뻔히 알고 있었으니까 누가 준비를 해서 어, 그치, 올 것이 왔구나 하고 이렇게 출렁거렸잖아요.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움직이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도 선행적으로 먼저 이렇게 한번 움직이는 거죠. 그죠? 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자, 그 다음에 또는 다른 거 한번 또 봐볼게요. 음, 이차 한번 볼까요? 음. 자, 이차 한벌. 이차 한벌 보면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서 이미 반응이 오고 있었죠. 그죠? 뭐 우리 다 알고 있었던 거지만 이렇게 먼저 얘네들은 선행적으로 갔죠. 그 얘기는 아까 그 앞에 있는 종목들보다는 이런 종목들이 그래도 업종에서는 더 낫다라고 보는 거죠. 그죠? 예, 아까 그런 건 좀 회사가 비리비리하다. 아, 상대적으로 그렇다면 얘는 더 낫다라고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음, 토니모리 한번 볼게요. 토니모리. 토니모리 보게 되면 예, 보면 어떻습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만들어서 이 상태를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면서부터 한 단계 높이면서 주가가 벌써 여기 와 있습니다. 예, 그러고 보면, 그러고 보면, 예, 얘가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볼게요. 다시 한번 이제 원래 됐던 종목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가닉티 코스메틱을 이렇게 보게 되면, 자, 이 종목을 보게 되면 얘는 워낙 힘 한번 지금 못 쓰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덩달아서 업종에서 이렇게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 얘가 워낙 안 좋으니까 회사가 지금 얘는 잘못하면 자본 잠식이 되면서 빠질 수도 있어요. 그죠? 예, 그러나 업종을 묶어서 보면 이런 형태가 일어나면 소위 말해서 이 갔다가 이렇게 죽더라도 기술적 반등이라도 일어날 때 업종에서 묶어서 보게 되면 덩달아 춤을 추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예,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 참고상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